그녀가 만난 남자. 약 25년 뒤 그는 총격으로 숨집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었을까요? 1970년대 한 파티, 구찌 후계자 마우리치오가 파트리치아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구찌 가족은 반대했지만 끝내 둘은 결혼했죠. 하지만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그녀는 회사 경영에 간섭하고 과도하게 사치했죠. 마우리치오가 출장 간다며 집을 나갔습니다. 다음날 친구를 통해 이별을 통보했죠. 그는 다른 여자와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파트리치아는 분노했죠. 그리고 1995년 3월 27일 밀라노에서 마우리치오는 청부살인으로 총격을 당해 사망합니다. 수사 끝에 그녀가 청부를 의뢰했고 재판에서 그녀는 말했죠. 가질 수 없다면 아무도 가질 수 없다. 26년형 선고. 그런데 구찌는 어떻게 됐을까요? 구찌는 톰 포드를 만나 구찌를 섹시하게 바꿔버렸습니다. 1995년 마돈나가 외쳤죠. 구찌, 구찌, 구찌. 2021년엔 레이디 가가가 그녀를 연기한 영화까지 나왔습니다. 18년 복역 후 모범수로 2016년 가석방. 현재 나이 77세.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레이디 구찌라고 부르며 주목하죠. 욕망으로 시작된 사랑은 증오로 끝나고 결국 가문은 무너졌지만 브랜드는 전설이 됐네요.
I'm going under, and this time I feel there's no one to save.
I could have my Gucci on. I could wear my Louis Vuitton. But even with nothing on, bet I made you look.